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하날입니다. 제가 이번에 엄청 인기가 많았던 Z플립3를 사전 예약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완전 최신형 핸드폰을 사전 예약까지 해서 구매해본 게 처음인데 며칠 사용해보니까 너무 예뻐서 아, 이거는 영상에 찍어야겠다, 꼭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기본적인 기능이나 스펙은 다른 테크 전문 유튜버분들 영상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저는 제가 써보면서 느낀 Z플립3의 유용하고 또 귀여운 그런 소소한 포인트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Z플립3 크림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오래 써서 누래진 에어컨 색깔이다, 무슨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아니냐 이런 의견을 많이 봤어서 라벤더 색상이랑 3만 번 정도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꾸미는 데 있어서 조금 자유로운 건 밝은 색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크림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크림 색깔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오히려 이렇게 생활에서 보거나 야외에서 봤을 때는 조금 더 맑고 투명한 그런 크림 색상이어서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엄청 누렇진 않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사이드 부분도 크림 색상이랑 잘 어울리는 아이보리색, 금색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정말 디자인적으로는 100만 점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플립3가 이렇게까지 엄청난 인기를 끈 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이 커진 외부 액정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좋아하는 아이돌이나 만화 장면이나 아니면 요즘 유행하는 약간 뉴트로 감성의 그런 움짤 파일을 넣어서 커스텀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사람들의 심장을 뛰게 하지 않았을까. 저도 보자마자 아, 이거는 <laughs> 이것 때문이라도 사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서. 그리고 mp3만한 이런 조그만 화면에서 음악 넘기고 메시지 확인하고 삐삐 감성이라 해야 되나? 아날로그 감성을 팍팍 자극하고 있고, 그리고 접었을 때 예쁜 정사각형 모양으로 한 손에 이렇게 쏙 들어오는 앙증맞은 크기가 이번 플립의 셀링 포인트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꾸몄던 외부 액정 화면을 잠깐 몇 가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확실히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시계 볼 때마다 기분도 좋고 아날로그 감성인데 그 안에서 느껴지는 묘한 최첨단 기술이라 해야 되나? 저도 정확히 무슨 그런 감성인지 모르겠긴 하지만 어쨌든 정말 마음에 든다는 거. 그리고 외부 액정에 있는 위젯들을 몇 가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악을 키면 외부 액정 메인 화면에 이렇게 음표가 띠용띠용 움직이는데 저는 이 포인트가 정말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전화 오는 화면은 이렇게 귀엽게 뜹니다. 닫은 채로 받으면 스피커폰으로 자동으로 받아지고요. 블루투스 이어폰을 끼고 있는 상태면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 외에도 날씨나 알람, 걸음수, 음성 녹음 같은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외부 액정 위젯도 아직 좀 필수적이라든지 이런 것들로만 되어 있어서 몇 개 없긴 하지만 점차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고요. 다음은 사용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이거를 쓰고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만족이 큰 핸드폰이에요. 이렇게 열고 탁 하고 닫는 그 느낌이 굉장히 옛날 폴더폰이랑은 또 조금 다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괜히 멋있어지는 느낌도 들고 이렇게 열어가지고 전화 받고 막 이러면 되게 멋있지 않나요? 이 플립만의 손맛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매장 가서 만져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꼭 영상 촬영뿐만이 아니더라도 아무데나 내려놓고 핸드폰을 쓸 수가 있다는 게 굉장한 장점이었는데요. 영상을 볼 때도 이 위쪽에 틀어놓고 유튜브 영상을 본다든지 웨이브나 티빙 같은 걸 볼 때도 화면이 조금 작기는 하지만 각도 조절해서 볼 수가 있었고요. 주식도 계속 빠르게 변해서 이렇게 놓고서 틀어놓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 볼 때도 굉장히 편했고요. 또 요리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은 게 레시피 같은 거 편한 위치에 딱 올려놓고 보면서 요리하기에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제가 느낀 플립의 만족하는 점, 장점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다음은 아주 만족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은 진짜 요만큼 불편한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외부 액정에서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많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은 핸드폰을 이렇게 열어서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많아요. 약간은 귀찮을 수 있다는 점? 저는 거의 하루 종일 핸드폰을 보기도 하고 열고 닫는 행위가 조금은 귀찮게 느껴졌어요. 닫은 상태에서는 그렇게 막 엄청난 기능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입력을 한다기보다는 좀 출력을 하는 형태라고 해야 되나? 메시지를 보거나 받거나 날씨를 확인한다거나 거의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약간 길어요. 다른 핸드폰에 비해서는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캡처 화면을 보여드리면 감이 오실 것 같은데 이렇게 갤럭시 20에 비해서는 조금 긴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이렇게 길게 나온 이유가 딱 접었을 때 예쁜 네모를 위해서 원래 스마트폰 비율을 살짝 포기한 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만 열어서 쓰게 되는 경우가 더 많아지더라고요.
사실 제가 말씀드린 불편한 점이라든지 조금 아쉽다 이런 부분들은 플립 4, 5 이렇게 가면서 정말 많이 개선돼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엄청 기대가 되고요. 첫 플립이랑 비교를 해봐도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는 게 느껴져서 너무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확실히 유리액정이라는 손톱이 긁히는 그런 문제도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된 것 같고요. 필요 이상으로 세게 누를 일이 잘 없으니까 이 정도 단단함이면 쓰는데 별 문제가 없겠다 싶어요. 플립 꾸미기, 이게 또 굉장한 이슈인데요. 저도 열심히 꾸며보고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많은 재료들을 주문을 했는데 키링이나 스트랩, 뭐 스티커 이런 것들로 많이 꾸미시더라고요. 알리에서 구매를 하면 한 달 정도 걸리기 때문에 배송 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순정 상태로 깔끔함을 좀 즐기다가 이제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달랑달랑 들고 다니는 그런 또 too much 핸드폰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 Z플립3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